가난한 나라는 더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세계 자본 흐름과 디지털 통화가 어떻게 가장 순수한 사람들을 위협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전쟁으로 바다를 잃고 자존심마저 짓밟힌 나라. 해상무역의 문이 닫히자 땅속에 묻힌 자원도 꺼낼 수 없었던 나라. 남미에서도 최빈국이지만 한국 사람들이 가장 가고 싶어하는 나라. 저와 함께 가보시겠습니까? 오늘도 남미 배낭 여행자들의 메카 쿠스코에서 아침을 맞이합니다.
인터넷 쓰려고 카페 와가지고 페루가 인터넷이 너무 느려요. 남미 국가 중에 최악인 것 같아요. 페루가 너무 느려가지고 동영상 업로드 하나 하는데 한 하루 가까이 걸려요. 그나마 파이브지라고 하는 데가 몇 시간 정도 걸리거든요. 그래서 지금 카페에 와가지고 업로드하고 있는데 이게 음악이 아침 식사용 음악이 아니고 전혀 클럽 음악이에요.
업로드는 오후가 되어서야 끝났어요. 오늘 밤은 쿠스코를 출발해 남미에서 가장 가난한 나라로 이동합니다.
이제 볼리비아 넘어가요. 야간 버스를 타려고 지금 여기 왔거든요. 근데 여기 <laughs> 터미널의 분위기가 좀 하여튼 그래요. 부디 무사해야 할 텐데.
저녁 아홉 시가 되니 고산지대답게 기온이 뚝 떨어졌어요.
뭐야, 나 지금 여기 네 시간째 이러고 있는데. 아, 힘들다.
오늘 밤을 무사히 보내기 위해 고산병약을 든든하게 먹어줍니다. 티티카카 호수에서 보트 투어를 할 건데 날씨가 흐리네요. 제가 지금 고산병 약에 취해 있어서 멘트하기가 힘이 듭니다.
지금 푸노에 도착했고요. 역시 약의 힘은 대단한 것 같아요. 멍해요, 사람이. 거의 수면제 수준의 약이었어요.
Okay, sorry, please.
지금 티티카카 호수 투어를 할 거예요.
Friends, good morning again. Uh, ladies and gentlemen, welcome to this boat.
티티카카 호수는 배가 실제로 다니는 호수 중 세계에서 가장 높은 호수입니다. 해발 삼천팔백이 넘는데 거의 히말라야급 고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높은 호수에 갈대로 섬을 만들어 그 위에 사는 사람들이 있다고 합니다. 인공 갈대섬 우로스에 도착했어요.
오휴,
배에서 내려 섬에 첫 발을 딛는데 바닥이 꿀렁꿀렁해서 깜짝 놀랐어요.
지금 너무 어지러워요. 와, 적응이 안 되네.
이건 스폰지를 밟는 건지 트램펄린을 밟는 건지. 그리고 또 특이한 건
이 풀에서 계란 삶은 냄새가 나요.
살다 살다 이렇게 희한한 곳은 처음 봅니다. 갈대를 살펴보면 이렇게 생겼어요. 꼭 수수깡 같죠? 원주민 아저씨의 설명이 이어집니다.
이곳 사람들은 이 수수깡 같은 갈대로 섬도 만들었고 배도 만들고 집도 만든다고 해요. 가벼운 건축자재라고 하더라도 노가다는 역시 쉽지 않은 것 같습니다. 갈대는 매일 일정 부분이 썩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새 갈대를 덧대어 유지 보수해야 합니다. 취득세와 재산세 공과금 납부는 없는 것 같지만 몸은 써야 합니다. 돈 없이도 생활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이 호수에서 얻고 있으니 이 사람들이야말로 남미의 자연인으로 인정됩니다. 남미 자연인의 집도 방문해 봅니다. 태양광 발전으로 전기불이 켜져 있어요. 하지만 빨래는 손으로 하고 밥도 갈대로 불을 떼서 해먹습니다. 이 녀석 때문에 마트에 안 가도 계란은 먹을 수 있겠네요. 정말 특이한 곳입니다.
흔들리는데?
자연인들의 섬 우로스였습니다. 다음은 잉카 신화의 탄생지 태양의 섬으로 가보겠습니다.
이제 여기 페루 끝지점이고요. 코파카바나 들어가기 전에 국경이 있어요. 여기서 남은 돈 다 환전하고 솔을 다 볼로 바꿔요. 아, 이거 올라가는 것도 이렇게 숨이 차네. 여기 동네 이름이 한국 사람 이름 같아. 와, 진짜 완전 여기 옥수수 강국이야. 사람보다 가축이 더 많아. 하, 볼리비아 들어왔습니다.
볼리비아의 코파카바나는 성모 마리아의 기적이 깃든 성지입니다. 여기 코파카바나가 너무 유명해져서 브라질 리우도 코파카바나란 이름을 따라했어요.
여기가 이민국인데 들어가는 길이 다 부서졌네. 국경을 넘는 풍경은 이렇습니다. 쓰레기가. 어머, 이거 개야? 아, 야, 야 미안하다. 야. 어우. <laughs> 아이, 참네. <laughs> 코파카바나에 있는 식당에 왔거든요. 풍경은 이렇고요. 휴양지 같은 느낌이 나기는 하는데 추워요. 추운 휴양지? 여기 이슬라 데 솔이고요. 태양의 섬. 태양의 섬 맞네. 해가 떴어, 해가. 아까 계속 비가 왔거든요. 여기 코파카바나에서 출발해가지고 한 시간 넘게 걸려요. 계단 없는 데가 없네. 잉카 사람들은 왜 죄다 다 계단을 이렇게 만들어. 계단이 무서운 게 아니고 이, 이 산소가 희박한 게 이게, 이게 힘들어.
저는 이렇게 걷는 것도 힘든데 스페인 정복자들은 이 섬에 있는 신전과 유적을 파괴하고 약탈했다고 합니다. 황금에 대한 욕망은 고산병도 불사르는 엄청난 동기부여였습니다.
저쪽에 보이는 게 달의 섬. 여기는 태양의 섬. 아, 이게 무슨 태양의 섬이야. 계단의 섬이지. 이 짐을 메고 여기까지 또 오셨어. 아이고.
근데 나는 여기 숨이 너무 차서 아, 그렇게 막 추천 못하겠어. 난 싫어. 그냥 서 있는 것만으로도 숨이 차. 근데 여기 입실하려면 계단이 너무 많아. 그냥 서 있는 것만으로도 난 힘들어. 그리고 일단 입술이 간질간질해요. 막 적혈구가 모질라는 게 막 느껴져. 어, 진짜 바다 같아. 이게 무슨 호수야, 바다지. 어이.
바다처럼 끝이 없는 호수 티티카카.
개도 헥헥대네. 나만 헥헥대는 줄 알았더니 위로가 되는구만. 이 동네 분위기는 이렇습니다. 되게 예뻐요. 경치는 끝내줍니다. 아이고 아이고 미끄러워라. 아, 문제는 이 돌, 이 길이 무릎이 아주 안 좋아. 아이, 아이고 잘 먹네. 여기는 잡초 관리를 안 해도 되겠구나.
당나귀도 풀을 잘 먹으니 이 길은 이 녀석들 화장실이에요.
버스 장거리 이동, 배도 타고 볼리비아 입국을 하는데 누가 하나가 비자가 없는 거예요. 그 사람 뭐 처리하고 뭐 그러니라고 버스가 늦게 출발했어. 밥 먹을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밥을 배에서 먹는 거야. 배에서 먹으니 이걸 뭐 다 먹을 수가 있나. 옆 사람 눈치도 보이고. 그리고 지금 방금 화장실을 참다 참다 이제 드디어 갔다 왔어요. 화장실은 진짜 한국이 최, 아니 화장실만 한국이 최고가 아니고 그냥 한국이 그립죠. 여기 만나는 한국 사람마다 빨리 한국 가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온 지 얼마나 됐냐 그랬더니 보름 됐대. 아이 나는 지금 몇 달이 됐는데. 저도 한국이 그립습니다. 한국이 최고예요. 한국이. 집 나오면 고생이라고요. 집 나오면. 와, 물이 엄청 깨끗해. 이 호수 물이 엄청 깨끗해요. 이뻐 이뻐. 섬 자체는 너무 예뻐요.
하지만 태양의 섬이라는 이름과 달리 외국인을 반기는 따뜻함은 느낄 수 없었던 섬이었습니다. 잉카 부심이 충만하다 못해 달코 다른 페루와는 확실히 다른 분위기예요.
다리가 풀렸어요. 그것도 산에 올라온 거라고 이렇게 힘드네. 이제 또 버스 타러 바로 이동합니다. 경치 너무 멋있어요 여기.
탁 트인 고지대의 쓸쓸한 풍경. 티티카카는 파타고니아처럼 황량한 미학의 자매품입니다. 물가의 고요함과 주변의 고지대, 그리고 어딘가 낭만적인 이 고립감은 영국의 호수지방마저 생각나게 합니다. 바다가 없어 남미 대륙 한가운데 고립된 내륙국이기에 보존이 잘 되었던 볼리비아의 자연. 남미에서도 가장 가난하고 가장 불편한 나라이지만 이 순수한 풍경만큼은 마음이 아려올 만큼 아름답습니다.
이걸 어떻게 안 찍어 이거.
완전 멋있어.
영국의 호수지방 같은 쓸쓸한 분위기가 멋지지만 저는 지금 고산병약 부작용 때문에 이 여행이 많이 힘듭니다. 이 불편함을 감수하고도 오는 나라 볼리비아. 이제야 알겠어요. 바로 이 아름다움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이 고단한 여정을 감수하고서라도 볼리비아를 찾아오는 거라는 걸요. 저도 그중 한 사람이네요. 여기는 힘든 여정만큼 오래 기억될 나라, 볼리비아입니다. 오늘의 목적지 라파스로 가려면 산파블로 데 티키나에서 배를 타고 호수 반대편으로 가야 해요. 폭이 팔백 미터 거리인 이 수로엔 아직 다리가 놓여있지 않아요. 배가 지탱할 수 있는 무게 때문인지 버스는 다른 배에 실려 이동됩니다.
버스는 버스대로 가고 사람은 사람대로 내려서 보트를 타고 건너가요. 그런 다음에 다시 버스를 타야 돼요.
한강에 있는 다리 아무거나 반만 잘라갖고 와도 배를 안 탈 수가 있는데 이 나라는 정말 불편한 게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제가 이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사람이 가장 기본적으로 필요한 게 화장실이잖아요. 화장실 개판입니다. 물이 안 나와요. 그냥 바깥에 있는 뭐 들통 같은 거에서 이렇게 바가지 같은 걸로 퍼가지고 자기가 알아서 부어가지고 이렇게 해야 돼요. 근데 그거를 하기 전까지의 그 모습이 내가 그걸 돈을 내고 그걸 들어가서 또 그걸 하, 안 봐도 되는 걸 꼭 보게 만들어. 동남아 정도만 돼도 훨씬 깨끗합니다. 서비스 정신이라는 게 있어. 적어도. 이거는 그냥 막대 먹었어. 일단 많이 길이 어둡습니다. 우리나라 육십, 칠십 년대 같아.
열악하다 못해 적막함이 느껴집니다. 댕댕이도 떨고 있는 저녁. 이곳의 여행객들은 길거리에서 저녁을 해결해야 합니다. 제가 선택한 오늘의 저녁 메뉴는 초리판입니다.
Picante? Picante. 지금 페루에 있다가 볼리비아 넘어왔는데 이게 사람 무게 때문에 사람 따로 버스 따로 이렇게 온 것 같아요. 한 사십 분 기다렸나 봐. 추운 데서. 비도 또 오고 바람 불고 먼지 막 너무 열악한 거야. 너무 열악해.
라파스 숙소엔 거의 자정이 다 되어서 도착했어요. 사십 시간 만에 드디어 누워봅니다.
이 낡은 나무문.
숙소는 라파스 마녀시장에 위치해 있어요.
라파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야경이 아주 끝내줘요. 조식을 먹으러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나 지금 이 계단 커피 커피. 어우, 이것도 한약인데 안 되겠다. 제가 쿠스코에서 약을 오만 원씩 넘게 샀거든요. 여기 약값이 비싸요. 한국에서 다 사갖고 오시는 게 좋아요. 일단 소화제. 고산병에 걸리면 소화가 잘 안 돼요. 그리고 또 멀미약. 그리고 고산병약 이거 한약 냄새 나는데 이거 전혀 효과가 없었어요. 소로치필 그 약이 안 나온대요. 이걸로 주더라고요. 이거 효과 있으니까 이걸 드시되 이거의 부작용, 잠이 너무 많이 와. 약을 먹는다고 해서 고산병 증세가 완전히 없어지진 않아요. 커피가 진짜 맛대가리가 없네. 나가서 카페 가서 사 먹든가 해야겠어요. 일단 나가보겠습니다. 비 오나? 어, 비 오네? 여기 일단 마녀시장 근처고요. 향내가 엄청나고 뭐라 그래야 되지? 정신없는 게 많아. 이런 토템들 팔고요. 아, 라마, 아기, 아기 라마의 시체. 미라 박제된 거죠. 오늘 비까지 와서 그런지 되게 으시시하네.
라파스의 마녀시장은 현실과 전설이 공존하는 곳입니다. 진짜 마녀는 안 보이는데 기묘한 건 넘쳐나요. 마녀시장을 거닐다 커피향에 끌려 들어온 카페. 윙크도 매력적이신 바리스타 사장님. 라파스에 있는 동안 여기 매일 와야겠어요.
이분은 아르헨티나 분이시래요.
우아하게 마셔볼게요.
일단 부에노스아이레스를 떠난 이후로 인터넷이 다 느린 거예요. 제가 이 유튜브에 업로드를 하려고 하는데 뭐 하루 넘게 걸린 적도 있었어요. 영상 하나 올리는데 기본이 다섯 시간 이상이에요. 여기서도 한 몇 시간 걸릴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르헨티나가 양반이야. 페루, 또 볼리비아. 여기 오니까 진짜 아르헨티나 거꾸로 그리운 거예요. 아니, 제일 그리운 건 한국이죠. 한국이 제일 그립습니다. 여기 라파즈에서 제가 지금 느낀 거는 크게 그렇게 싸다는 느낌은 못 느꼈거든요. 여기 커피값도 아르헨티나랑 거의 비슷해요. 버스비, 관광비, 뭐 식당도 좀 그런 곳이 있고 유에스 달러를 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볼리비아 볼을 받는, 받기도 하지만 유에스 달러가 여기선 다 통용이 돼요. 그리고 심지어 유에스 달러로 내는 게 더 싸기도 한 거예요.
지금도 이런데 미국의 스테이블 코인이 스마트폰 하나로 거래되기 시작하면 볼리비아 화폐의 신뢰도는 무너지고 중앙은행의 통제력도 약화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국가 경제 주권이 외국 플랫폼에 잠식당할 수 있어요. 더 무서운 건 이런 변화를 대부분의 순수한 시민들은 이해하지 못한다는 거예요. 자신들이 쓰는 돈이 외국의 알고리즘에 좌지우지 되는 세상. 가난한 나라는 더 가난해질 수 있습니다. 볼리비아 시장 한복판에서 우리가 마주한 건 단순한 환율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세계 자본 흐름과 디지털 통화가 어떻게 가장 순수한 사람들을 위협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예요. 여행자로서 황이 느끼는 이 나라의 위기, 이건 남의 일이 아니었습니다.
과연 옷값은 얼마일까? 난 좀 궁금해. 가서 물어보고 싶어, 얼마인지.
와, 시장 끝이 없네.
이 나라의 수도는 달동네 그 자체입니다.
아, 아, 또 언덕길. 아, 숨차. 아, 안 되겠다. 아, 좀 언덕 아닌 데로 가봐야지. <laughs> 아, 여기 사람들은 아, 또 페루랑도 또 달라. 페루 사람들은 뭔가 이 관광객을 보면 좀 달아 빠졌거든. 근데 여기 사람들은 순박해 보여. 그리고 마녀시장에 가면 무섭게 생긴 분들이 있어요. 아, 진짜 주술사 같이 생긴 분도 있어. 그 카페에 들어와가지고 딱 날 눈을 딱 보는데 이빨이 시커멓거든요. 담배를 펴서 그런 건지 대마를 펴서 그런 건지 난 알 수는 없는데, 그 할머니는 와, 내공이 상당한 분이었어. 너는 나에게 돈을 줄 것이다. 이걸 아예 그냥 알고 있어. 야, 여기 왜 옷이 왜 좋아 보이지? 아니, 우유니 들어가면 되게 춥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제가 지금 짐을 더 늘릴 수 있는 상황이 아니어서. 근데 왜 나 여기 옷이 이뻐 보이는 걸까? <laughs> 나 진짜 이제 남미 오더니 내가 이제 너무 오래 있었나 봐. 이상해졌어, 사람이. 지금 여기 업로드 하고 나니까 아홉 시 십오 분이거든요, 밤. 쉽지가 않습니다, 유튜브 하는 게. 지금 저녁 시간이 넘었구나. 어쩐지 배고프더라. 이제 저녁 먹어야 돼요. 아, 여기서 피자로 점심을 때웠는데 저녁까지 피자를 또 먹기는 너무 괴로워가지고. 여기 마녀시장이 구걸하는 사람이 많아요. 돈을 안 드릴 수가 없는 게 되게 분위기가 으시시한 거예요. 이 할머니를 그냥 빈손으로 보냈다. 그럼 나는 무슨 저주에 걸릴 것 같은 거야. 아, 하여튼 포스가 아주 장렬이었어. 진짜 만약에 마녀라는 존재가 있다면 볼리비아에 딱 그런 분일 것 같았어요. 그리고 여기 또 이상한 게 이렇게 길거리에 보면은 담배꽁초 버린 데 이런 재털이 같은 뭐 이런 항아리가 이렇게 뭐 있다고 그래야 되나? 하여튼 그런 게 있었는데 거기에 주사기도 있는 거예요. 후미진 곳에 그런 주사기가 왜 있는 거지? 하여튼 좀 으시시한 곳이에요, 여기. 뭔가 예쁜 것과는 거리가 먼 으시시함이 있어요. 밥집을 찾으러 다녀야 되는데 이, 이 이상 야릇한 이 향냄새가 저를 되게 오싹하게 만들어요. 저녁을 먹으려고 식당에 왔거든요. 야경이 너무 멋있어서 좋았는데 지금 들어오자마자 비가 쏟아지기 시작해요. 지금 볼리비아 들어온 이후로 계속 비가 오고 있어요. 이번 주 내내 비가 잡혀 있더라고.